자, 조선 후기에 농업 생산력이 높아졌지.
네.
농업 생산력이 높아졌어. 농업 생산력이 높아지면 전, 전, 전 세계가 다 그래. 이런 패턴이 있어. 자, 인구가 늘어. 먹고 살 만한 게 만약에 인구가 늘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인구가 늘면 뭐가 하냐? 상업이 발달한 거야.
음.
응? 상업이 발달해. 자, 논에서 거둔 곡식 있지. 논에서 거둔 곡식은 판매 안 해. 먹어야 되니까. 그 내년, 내년 농사도 준비해야 되니까 판매를 안 해.
음.
응? 밭에서 이제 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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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 알고 밭 알지?
음.
밭에서 거둔 곡식 어때? 이건 판매해. 다 담배, 담배, 어? 인삼, 배추, 채소, 약재까지. 이건 판매를 해. 판매 오케이. 어? 이렇게 돼서 이, 이, 이것들이 뭐가 된 거야? 상품 작물이잖아.
음.
팔라고, 상품화 시키려고 만든 작물이야. 농작물이야. 상품으로 팔라고 농작물을 만들었어. 상품 작물이야. 응?
음.
상품 작물 따라해봐.
상품 작물.
상품 작물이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상, 상업이 이- 이런 발달한 밑, 밑받침이 돼 있어. 상업 발달이야, 지금. 오늘 하는 거. 자, 그럼 상업 발달된 걸 한번 그 과정들을 한번 보자. 왜 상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지. 맨 처음, 맨 처음에 조선시대 세금 제도 중에 공납이 있어. 공납, 뭐야? 지방의 특, 특산물을 내는 거잖아.
음.
기억하지?
음.
이 공납이 귀찮으니까 뭐가 생겼어? 대신 내주는 거.
방납.
방납이 생겼잖아. 방납이 또 폐단이 생겼지.
음.
값 비싸게 부르고 수, 뭐, 수, 뭐 수령이랑 짜고 방납자랑 수령이랑 짜고 막 무슨 걔한테만 물건 받더라 해서 걔는 비싸게 팔고 방납 폐단이 생겼지. 이게 뭐가 뭐가 됐어 그러면? 이 대동법이 된 거잖아.
대동법.
대동법이 됐어.
음.
자, 특산물을 바치는 걸 뭘로 다 쌀로 했어.
음.
그러면 기존에 왕실이나 관청에 쓰던 특산물들은 누가 공급해? 여기 특산물도 대체했던 걸 누가 공급해? 이 공인이라는 게 공인이 생긴 거야, 공인. 이 공짜가 바칠 공짜야. 이 공인이 생기니까 이 방납에서 안 생겼던 그런 국가, 국가에서 돈을 받고 수공업자한테 왕실에 주문을 해. 근데 그거를 왕실에 바쳐. 이런 사람 전문으로 생겨났어. 그러면 또 상업 발달의 한 요소가 되는 거지. 어? 상업 이제 발달하게 돼. 자, 이 시, 이 시, 이 시기에 이제 사용, 이제 용어 정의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서 아빠 이거 좀 찾아봤거든. 자, 이제 조선 후기로 나타나는 게 있잖아. 시전상인이란 말 들어. 시전상인이 뭐야? 모르지?
음.
시전상인. 이건 단어, 단어 먼저 알아보자. 시전상인. 국가관청의 허락을 받은 사, 사람이야. 너 여기서 장사해 라고 국가에서 허락을 해줬어. 허락을, 허락을 한 사람이야.
음.
시전의 반대말은 뭘까? 국가에서 허락 안 하고 막 어지럽게 막 가, 전자가 가게전이야? 난전이야, 난전. 난전. 난전이야. 이건, 이건 국가에서 허락을 받으니까 않고 임의적으로 막 몰래 하는 거야. 허락이 안, 안, 안 된 거야. 어? 시전, 앞부분만 읽어봐. 시전, 난전 있어. 시전 허락 받은 거고 난전 허락 받지 않은 거야. 이 시전 상인 중에 하다 보니까 막 규모가 크고 큰 상인, 거상으로 대기업이 돼버린 거야.
음.
어? 중소기업에서 대기업으로 큰 규모가 된 거야. 이게 여섯 개야. 이게 육이전이야. 육이전. 육이전이 이, 이거야. 어?
음.
육이전이야. 이것도 전자는 가게전자야. 이 육이전 여섯 개의 상품을 하나, 한글로 쓰는 게 낫겠다. 여섯 개의 상품을 파는 큰 가게인데 한 사람이 경영하는 게 아니라 그 계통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거라고 보면 돼. 육이전이야. 큰 세력이 육이전이야.
음.
육이전이 뭐, 뭐, 비단, 비단, 명주, 생선, 이렇게 여섯 가지를 팔아. 생선, 뭐, 종이. 생선을 파는 건 어물전.
음.
육이전이니까. 종이를 파는 건 지전. 또 면포 이렇게 쭉 있어. 이렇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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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무슨 무슨 전에서 이게 육이전이야.
음.
시전 상인 중에서 세력이 크, 크게 형성된 게 육이전이야. 응? 됐어. 안 어렵지 지금까지. 그러면 봐. 금난전권이라는 게 있어. 그 남전, 금, 난 전권. 어? 시전에 만든 난전, 금난전권이야. 금난전권이 뭐냐면 이 국가에서 허락을 받지, 허락을 받지 않은 거는 법으로서 장사를 할 수가 없다.
음.
어? 국가에서 허락을 받지 않은 사람은 이 상품에 있어서는 판매를 할 수 없다. 여러 가지가 있잖아. 소쿠리도 있고, 여기 유기전은 큰 것들이지만 소쿠리도 있고, 빗자루도 있고, 먹도 있고, 벼루도 있고, 다 판매할 거 아니야. 갓도 있고. 이거 다 시전상 허락받은 상인들이 하고, 그 개개인은 개인적으로 팔 수가 없어. 허락을 안 받은 사람은. 이게 그게 금난전권의 보호를 받은 거야. 그러니까 독점, 독점적 상업 특권인 거지. 그런데 정조 때, 정조, 정조의 업적이 하나 또 있어요. 여기 나오는 거야. 이 금난전권을 폐지해버려.
금난전권 폐지, 시내통공이라고 해서 금난전권을 폐지해버려.
음,
그러면 금난전권을 폐지하되, 자, 유기전은 보호해. 어차피 무- 정부의 물건을 납부하니까. 유기전을, 유기전을 제외한, 유기전 제외 금난전권 폐지. 유기전은 살아남았어. 시전만 이제 경쟁을 하게 된 거지. 자유경쟁하게 된 거지. 그러면 기존에 장사를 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이제 자기가 물건을 만들어서 마음대로 판매할 수 있는 거야.
음,
금난전권 폐지가, 금난전권이 그거야.
음, 음,
이때가 다 이해했지? 자, 금난전권이 폐지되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 전국적으로 이제 물건 만들고 싶고 팔 사람, 팔, 만들고 싶은 사람은 말고 팔 사람도 많게 되고 활성화되겠지. 상업이 활, 활발해됐으니까.
음,
그럼 상업이 더 활발해되겠지. 왜 안 만들어도 못 만들어도 만들어 파니까 상업 발달하겠지?
음.
그러면 상업이, 상업이 발- 계속 발달해. 자, 매일 물건을 파는데 상업 발달 뭐가, 부수적으로 뭐가 따라오겠니? 이제 상품 유통이 활성화되잖아. 상품 유통이 발달한다는 건 상품이 막 잘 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상품은 뭘로 사냐?
쌀? 돈?
돈이지. 그러니까 화폐가 유통이 돼. 화폐. 화폐가 그래서 상평통보가 상평통보가 전국적으로 유통이 돼. 상평통보가. 어? 자, 다시 한번 아까로 돌아가 보자. 자, 상, 상, 상업이 발달하고 화폐가 유, 화- 유통이 돼 활발하게. 자, 금난 조건이 폐지됐어. 상업이 발달됐어. 상업 유통화됐어. 상품이 유통화됐다는 거잖아.
음,
상품이 널리 퍼지잖아.
음.
상품은 누가 날라? 옛날처럼 뭐 탑차가 있어? 십 톤 차가 있어?
음, 사람?
뭘로 날려? 사람 나르잖아. 그 장돌뱅이잖아. 장돌뱅이야? 장돌뱅이 보부상이라고 불, 보부상이야. 보부상 다른 말로. 보부상이 뭐야? 보상,
음,
부상의 약, 약자야. 보상, 보따리. 보따리, 이거 보찜장수. 손을 들고 다니고 보따리에다 싸가지고 손을 들고 다니고 보찜장수. 보상은 보찜장수. 부상. 딱 등에 등짐. 등짐 장수야. 등짐. 지게. 지게 지고 등짐 장수야. 그래서 보부상. 이 보부상들이 제품을 전국 장시로 날라. 팔라고. 전국 방시. 그러면 전국적으로 장시가 형성이 돼. 보부상들 날라갖고, 어? 시장이 열, 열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 일에 한 번씩 열려, 대개. 오일장이 생겨.
음,
그럼 이 보부상들은, 장돌뱅이들은 그 어, 어디에 언제 장이 생긴다는 걸 알게 돼. 그럼 거길 장날 그 진지고 가, 다니는 거야.
그게 매미꽃 필 무렵에 그, 그 이거 나오지 않아?
어?
하여간 이, 이거 이런 걸 배경으로 해서 소설들도 많아. 이제 안 어렵죠, 여기까지? 자, 장시가 전국적으로 확대됐어.
음.
그러면 자, 보자. 이렇게 전국적으로 시장이 활발하다 보면 사상이 등장해. 사상. 어렵지, 오늘. 새로운 말 많이 듣지?
음.
사상의 등장. 사상이 뭐야? 아까 지방장시가 막 물건 유, 유통이 된다고 그랬잖아. 지방장시마다 막 물건을 유통하면서 크게 상권을 형성한 사람이야. 그리고 각 지점마다 지점을 두고 지점을 둔 상권 형성을 한 거야. 상권을 장악하는 상인이지, 사상이야. 그게 그게 가장 큰 사상이 뭐냐면 경강상인, 경강 한성, 서울경, 한강강, 경성이. 응? 그 다음에 송상, 개, 개경, 만상, 의주, 레, 내상, 동래. 우리나라에 있어. 경, 서울은 여기야.
음.
여기쯤이야. 이게 경상, 있고 송상은 여기쯤이야. 송상. 만상은 여기야. 의주. 어? 만, 만상은 여기야. 내상은 여기야. 자, 그러면 얘네들은 이쪽으로도 무역을 하겠네? 얘는 외랑도 무역도 하겠네? 서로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이, 이 사람들이 청과 일본이랑 무역을 해. 청일본이랑 무역을 해.
음.
이해했지? 안 어렵지, 이런까지. 지금 이거 외울 생각을 하지 마. 이거 아빠가 넣어줄게. 이런 맥락에서 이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청일까지 무역을 한단 말이야. 자, 상업이 발달이 이제 청일 무역까지 왔어. 그 과정 딱 이해했지? 상업이 청일 무역까지 왔어. 그러니까 무역은, 무역은 어떻게 되냐면, 청일과 무역이 있어. 무역은 개시무역. 앞에서 하는 거야. 공공무역인 거지. 어, 정부, 정부 사업의 공적무역, 공무역. 후시, 후시무역. 뒤에서, 어, 그 사무역.
뒤에서.
정부가 관여하지 않은 사무역. 이렇게 나뉘어. 그리고 조선 후기에 또 뭐가 발달했냐면 민간소공업.
그 문관 수공업이 발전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 자, 상품 발달이 화- 활성화됐어. 많이 팔아야 돼. 근데 기존에는 관영수공업이었어. 관영수공업은 내가 막 만들어서 막 팔아야 돼. 뭐 이거 관에 구, 구, 나라에서 관리하는 거니까 필요한 것만 만들잖아. 근데 지금 상업, 상업이 발달하고 물건들이 막 음, 유통이 되고 사람들이 살 사람이 많으면 이익을 보고 싶은 사람이 있겠지. 그럼 지, 개인이 만들어서 팔면 다 자기가 돈 버는 거니까. 관영소공업은 쇠퇴할 수밖에 없고 민영소공업, 민영소공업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지. 왜 자기가 이거 만들어서 자기 내다가 지금 금난전권도 폐지됐고 물건을 내다 팔면 돈이 되고 내, 내 생각이 윤택해지니까 관영수공업 폐지하고 민영수공업 올라가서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자, 오늘 여기까지 끝.